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모든 이미지가 일 분 만에 만들어졌습니다. 포토샵, 디자이너 전혀 필요 없이요.
연결의 시작 AI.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싱크클럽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이미지 편집하려고 포토샵 켰는데 어, 레이어고 마스크가 뭐고 블렌딩, 복잡한 메뉴들만 보면 머리가 아파오는 그런 경우 있으실 거예요. 뭐 레이어 관리, 색상 보정, 합성 기술, 필터 적용. 결국 우리가 이런 걸 보고 아, 하지 말자, 포기하고 나가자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만약 이 모든 복잡함이 한 줄의 문장으로 해결된다면 어떠실까요? 이번에 구글이 공식적으로 오픈했죠. 공식 개발하고 전 세계 AI 순위 일 위를 차지한 나노 바나나. 이름은 이상해도 성능은 정말 미쳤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엘엠 아레나에서 제미니 이 점 오 flash가 어, 무려 일 등을 했습니다. 모든 이미지 툴에서 가장 강력한 성능을 발휘했고 또 이게 나노 바나나가 한때 또 핫했죠. 엘엠 아레나에서 많은 대결 끝 벌인 끝에 아주 강력하게 사람들이 선호를 했고 많이 따라가는 그런 이미지 툴이 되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요, 이 오늘 구글에서 구글에서 만든 나노 바나나 우리 함께 써보시고 이번 십오 분 뒤에 여러분도 우리 AI 이미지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저와 함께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십오 분 동안 배워볼 것들은요, AI 이미지 마스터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문가 수준의 이미지 생성 능력을 갖추는 게 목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나노 바나나 완전 활용하는 방법. 구글의 최신 AI 이미지를요, 우리가 완전히 활용하는 거죠. 세 번째, 이걸 활용하려면 어떻게 되죠? 마법의 프롬프트 작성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여섯 가지 공식을 통해서 원하는 이미지 정확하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를 실무 활용할 수 있도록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제가 시작부터 차근차근 따라할 수 있게 완벽한 가이드를 드릴 거고 또 실제 프롬프트 예시도 제공드리며 그리고 초보자도 바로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나노 바나나 프롬프트 가이드북 피디에프까지 드릴 겁니다. 어, 요거는 이제 제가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제가 이 PDF 받는 방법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가이드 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AI 이미지 마스터가 되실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떻게 시작할 거냐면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어떻게 제미나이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제미나이 구글 나노 바나나 쓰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이죠? 마법의 프롬프트 공식에 대해서 알려드릴 것이고, 마지막 섹션에서는요, 제가 이 편집하는 마스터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죠. 우리 나노 바나나는요, 딱 삼 단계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정말 쉽습니다. 누구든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같이 따라해 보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구글 제미나이에 이렇게 접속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어, 플래시 이 점 오 모델을 활용할 것이고요. 세 번째는 우리 이미지 생성할 겁니다. 어, 간단하죠? 그래서 이걸 실제적으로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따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구글 제미나이 직접 접속해도 되고요. 아니면 구글 ai 스튜디오 또는 우리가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구글 제미나이 그리고 ai 스튜디오 먼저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은요, 우리 구글 제미나이를 통해서 쓸 수 있습니다. 제미나이는 그냥 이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구글에 제미나이, 제미니라고 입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이 구글 제미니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식의 화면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또 바로 보이죠? 이미지 편집해 보세요. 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우리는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에 우리가 평소에 쓰던 프롬프트 쓰는 곳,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여기로 돌아도 동일하게 됩니다. 똑같이 이렇게 되죠. 음, 프로로 하지 말고 이제 플래시로 하는 게 더 빠를 겁니다. 플래시로 하고 이미지 생성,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가 나노 바나나를 활용을 잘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은요, 우리의 구글 ai 스튜디오라는 곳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요. 구글 ai 스튜디오 점 컴 이라고 치시면요, 이렇게 구글 ai 스튜디오가 나오게 될 건데요. 여기 접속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ai 스튜디오처럼 되고 쓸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미나이 쓸 수 있고요. 우리가 여러 번 쓸 수 있는데 여기에서 바로 바로 try nano banana 보이죠? 여기서 보면 확대해서 보면 제미나이 이 점 오 flash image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활용하면 되는 거고요. 또는 아니면 여기에 이미지 미디어 생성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try nano banana 여기서 쓰셔도 무방합니다. 우리는 일단 두 군데 쓸 수 있는 방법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시연으로 우리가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볼까요? 프롬프트를 간단하게 입력해서 잘 나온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이미지로 만들고요. 플래시로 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럭셔리한 오피스에서 프로페셔널한 씨이오 그려줘. 이렇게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이제 간단한 프롬프트인데요. 몇 초 안 걸리고 나온 것 같아요. 상당히 잘 나왔고 제가 일단 기본적인 프롬프트로 나왔는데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온다 라는 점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정말 씨이오 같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요, 우리가 무료 버전도 충분히 강력하게 거의 무제한적으로 쓸 수 있지만 어, 좀 더 활용하려면요, 프로 버전이 좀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ai 스튜디오 라든지 아니면 여기서 쓸 수 있지만 무료는요, 중간중간에 한도가 걸린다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시기에 따라서 좀 더 쓸 수 있고 아니고 차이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지금 충분히 쓸 수 있다. 어, 그런데 이게 중간 한도에 걸리기도 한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더 정확한 내용은요, 제가 단톡방이라든지 가이드북 상단에다가 이걸 같이 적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요, 무료 버전만으로도 충분히 놀랄 만큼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제 아까까지 봤던 이미지 만드는 방법, 우리 육 대 공식 있죠? 이걸 좀 상세하게 나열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부분도 제가 프롬프트 가이드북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함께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제, 이런 연령대라든지 아니면 또는 이런 감정, 어, 직업, 외형적 특징 이런 것들을 넣어서 우리 이런 식의 프롬프트를 넣으면요, 훨씬 더 풍부한 이미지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행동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동작 구체화, 감정 표현, 목적까지 넣으면 되겠습니다. 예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단순히 서 있는 것보다는요, 당당하게 프레젠테이션 하는 이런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스타일, 조명, 디테일링 이런 것들도 보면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어, 단순 사무실이 아니라 햇빛이 비치는 모던한 럭셔리한 뭐 오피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적어준다면요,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육 대 공식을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보신다면요, 우리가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은 이렇게 충분히 해낼 수 있다. 그렇지만 우리 나노 바나나는요, 이것뿐만 아니라 뭐가 더 중요하냐면요, 일관성 있는 이미지 생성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인물이 있다면 인물이 그대로 있는 가운데에서 얼굴이 변형되지 않고 그 인물이 그대로 가서 옷만 바뀌거나 또는 합성이 되거나 또는 배경이 바뀌거나 이게 정확히 처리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우리 마케팅이라든지 광고 아니면 우리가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그런 뭐 배너라든지 만들 때 너무나 좋다는 거죠. 우리가 모델 없이도 옷을 바꿀 수 있고 또 촬영도 바꿀 수 있고 구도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이미지 편집이 된다는 거죠. 포토샵에서 있었던 기술들이 여기서 텍스트로 바이브로 구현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냐? 다섯, 오 대 액션 워드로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게 더하고 바꾸고 대체하고 제거하고 향상시키고 이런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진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편집할 때 이렇게 다섯 개의 단어를 쓰신다면요, 충분히 더 많이 활용을 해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더하는 거죠. 자, 그래서 뭐 사진에 빨간 장미꽃병 추가해 주세요. 아니면 여기서 바꿔주세요. 흰색 티셔츠를 검은색 정장으로 교체해 주세요. 또 사진에서 왼쪽 사람을 제거해 주세요. 얼굴 디테일을 더 선명하게, 이런 식으로 개선이라든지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우리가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실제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첫 번째 공식 한번 해보죠. 이제 추가해 보는 겁니다. 해당 이미지가 있어요. 이미 먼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남성 이미지가 있는데 여기에 금색 왕관을 머리에 추가해줘 해보겠습니다. 어, 뜬금없죠. 이게 이미지를 넣어주고요. 그리고 프롬프트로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어, 좀 재밌지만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위에 이미지와 동일하게 됐죠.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잘 만들었고요. 이미지 변형 없이 금색 왕관만 머리에 잘 생겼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요, 변경을 좀 해볼게요. 변경이라면 어떤 거냐면 배경을 뉴욕 거리로 바꿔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복사를 하고요. 모든 걸 할 때는요, 동일 인물이라고 적어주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동일 인물 배경을 뉴욕 거리로 바꿔줘 라고 해봤습니다. 자, 이미지가 나왔는데요. 이렇게 뉴욕 배경으로 바뀌어졌습니다. 어, 바로 바뀌죠. 조금은 이질감이 있지만 이렇게 충분히 뉴욕 배경으로 바뀌었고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 바뀌는 것까지 잘 바뀌어졌고요. 어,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면 다음 세 번째 워드가 있죠. Replace, 교체입니다. 우리 나노 바나나는요, 이런 교체도 잘해줍니다. 이번에 할 거는요, 어떤 거 할 거냐면 여기 우리 정장 색깔이 남색이죠. 이거를 빨간색으로 바꿔볼 거예요. 동일 인물 정장을 빨간색으로 이렇게 교체해달라고 하니까 바로 이렇게 빨갛게 너무 잘 바꿨습니다. 특히 정장에서 이제 넥타이를 안 건드리고 정장 색깔만 빨간색으로 잘 교체되었고 인물도 동일하게 왕관도 변형 없이 배경도 그대로 잘 교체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교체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어, 그러면 이번에는요, 제거입니다. 리무브. 자, 여기서 어떤 걸 제거할 거냐면요, 여기서 넥타이를 제거해 볼 겁니다. 이런 경우 많죠. 어, 이거 빼야 되는데, 이럴 때 정말 우리가 어, 실용적으로 이미지는 동일합니다. 이번 프롬프트에서는 제거였죠. 여기서 넥타이 제거가 명확히 잘 됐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돼서 놀랄 정도인데요. 너무 이제 이질감 없이 잘 된 바람에 이렇게 네 번째까지 왔는데 정말 잘 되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강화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떤 걸 강화해 볼까면 여기 조명을 좀 강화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좀 영화급 조명으로 강화해줘 라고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화급 조명 강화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명이 들어와서 뒤에 조명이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명을 강화할 수 있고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 대 공식으로 봤었는데요. 충분히 이렇게 나노 바나나가 잘 적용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 우리 기본적인 공식을 봤고 이제 이거를 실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제 사례로 한번 여기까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세 가지 사례를 보고 마무리할 건데요. 어, 첫 번째 뭐냐면요, 우리 이제 스타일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이미지 가져왔어요. 아까 만들었던 어, 회색 도시 이미지인데요. 이 이미지를 어떻게 바꾸냐? 주제를 유지하지만 우리가 화가 예술 스타일로 바꾼다. 구성 유지하되 스타일 특징 표현한다. 이럴 건데요. 제가 이제 이렇게 우리 가이드북에 나와 있는 자료가 그대로입니다. 우리 스타일 전이 이렇게 합니다. 이 이미지를 우리가 고후에 우리 별이 빛나는 밤 스타일로 바꿔주겠어. 예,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나오냐면요, 이렇게 됩니다. 프롬프트를 이렇게 그대로 썼습니다. 쓰면 요청한 이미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유화 스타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꽤나 그럴듯하죠. 이렇게 잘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구성을 다 유지하면서 별이 빛나는 밤의 배경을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 라고 볼 수 있죠. 어, 꽤 굉장히 잘 만들죠. 그러면 조금 더 고급 합성 해봅시다. 어떤 거냐면, 이게 고급 합성인데 뭐냐면 우리 제미나이 나노 바나나는요, 이게 너무 특화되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인물과 옷 아니면 아이템 이런 것들을 합성해서 자연스럽게 녹여버려요. 자, 그래서 이런 프롬프트를 쓰면 우리가 잘 됩니다. 제공된 여러 이미지에서 첫 번째 이미지 요소를 두 번째 이미지 요소와 결합하여서 최종 장면을 만든다. 이렇게 만들 거고요. 이미지는 우리가 아까 썼던 걸 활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여기 아까 그 남성이죠. 이 남성에 딱딱하니까 이거 후드를 한번 입혀보려고 합니다. 후드를 이렇게 이렇게 일반적인 후드죠. 이제 이걸 입혔는데 어떻게 될까요? 이미지 프롬프트는 그대로 똑같이 썼습니다. 그래서 나온 결과입니다. 어, 상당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습니다. 후드가 잘 됐고요. 무지 후드가 잘 됐고 정장에 잘 입혀졌습니다. 큰 변형 없이 동일 인물로 잘 표현됐습니다. 이게 우리 구글 나노 바나나의 특장점이에요. 인물 변경 없이 동일 인물로 바꿀 수 있다는 점. 자, 세 번째는요, 이렇게 가이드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로고를 넣을 거예요. 이거 복잡한 로고인데 여기를 이렇게 가슴팍에 넣어주겠다 라고 합니다. 똑같이 넣습니다. 이미지 위에서 배치한다. 어, 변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어울려야 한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어, 로고를 넣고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어, 로고가 잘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작아서 잘 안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서 꽤나 그럴듯하게 예, 삽입이 잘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이렇게 가이드북을 보면서 요소 추가 삭제도 있고 인페인팅 부분도 있고 부분 수정이죠. 스타일 전이, 제가 보여드렸던 이 이미지가 고후의 이미지처럼 바뀌고, 그다음에 합성, 이 세 개를 이렇게 볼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이런 디테일까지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십오 분 전과 지금 여러분들은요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효과적인 프롬프트 작성 방법 육 단계 공식을 받고 또 이를 더 고급으로 활용하는 다섯 가지 액션 워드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인물 편집을 어떻게 특화시키는지에 대해서 봤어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우리는요, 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겠는데 라는 이런 더 자신감도 알게 되었죠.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나노 바나나 접속해서 프로필 이미지 만들어 보고 또 공식을 통해서 새로운 이미지 다섯 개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리고 특별한 혜택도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떤 거냐면 나노 바나나 프롬프트 가이드북 피디에프를요 제가 드린다고 했죠. 우리 아래에 링크에 들어가시면요, 링크에는 우리 AI싱크클럽 단톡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단톡방 상단에 공지사항 보시면요, 거기에 우리 영상별 자료를 제가 다 정리해 두었습니다. 그걸 보시고 우리가 이 검증된 프롬프트 공식과 또 활용 사례 그리고 고급 편집 테크닉까지 다 얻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게 좋았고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힘으로 제가 또 다음 영상 더 기쁘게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 지금까지 AI 싱크클럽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연결의 시작. AI 클럽과 함께 복잡한 기술도 쉽게 배워. 에이아이와 나를 연결해봐.